반갑습니다. 다시 건전한 삶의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. 모두다행정사에서는 카페에 주신 질문에 대해서 양질의 질문들을 선별해 영상으로 제작하고 대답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 내용은 모두 무료 답변입니다. 네, 음주 대물 사고 선이라니님.
아버지가 음주운전 대물사고를 내셔서 아직 경찰 조사 전인데 제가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습니다. 알코올 농도 0.089% 나오셨고 초범입니다. 길가에 주차되어 있는 차와 접촉사고로 보험으로 수리 완료했는데 여기서 궁금한 게 찾아보면 경찰 조사관 재량으로 사고를 빼준다는 말이 있는데 개인 합의를 하던 보험 처리를 하던 합의금이나 영수증이 있어서 사고 자체를 없었던 일로 할 수는 없는데 사고를 빼준다는 게 어떻게 가능한지 다른 의미인지 궁금합니다. 그리고 보험 수리 후 영수증을 경찰서에 꼭 제출해야 하는 게 맞을까요? 저는 대물보험 처리라서 상관없다고 알고 있는데 경찰관분이 제출하라고 하셨답니다. 면허 취소는 어쩔 수 없고 생계형 운전자셔서 구제 요청해 보려고 합니다. 0.089%의 초범이고 아내와 정신장애 딸 부양하고 있습니다. 생계형 운전자이며 운전하게 된 계기는 딸이 병이 심해져 치료 중에 속상해서 술을 드시던 중 다시 입원해야 될 것 같다는 와이프 전화를 받고 본인도 모르게 운전대를 잡으셨다고 합니다. 또한 처벌 불원서는 피해자분이 작성해서 경찰에 제출했다고 합니다. 이 정도의 요건인데 가능성이 있을까요?
먼저 농도를 보면 0.089%로 초범이시고요. 궁금해하시는 내용은 현재 대물 사고가 발생해서 보험 수리 후 경찰서에 영수증을 제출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런데 경찰 재량으로 대물 사고를 빼준다는 말이 있는데 이게 가능한지 지금 물어보시는 건데 현재 개인 합의는 하신 상황이고요. 먼저 첫 번째로 음주운전 대물 사고가 빠질 수 있는지 여쭤보셨는데요. 대물 사고의 경우에는 경찰관의 재량으로 모든 사고가 다 빠질 수 있는 것은 아니죠. 대물이 빠질 수 있는 경우는 정말로 사고가 경미하게 발생을 해야 하는데요. 도로 연석에 살짝 부딪힌 경우라든지 가드레일에 스크래치가 난 경우, 대물 손해가 미미한 경우, 이와 같이 사고가 경미한 경우에는 경찰관의 재량으로 빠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무조건 빠지는 게 아니고요. 조사 시에 대물 수리비를 물어주고 원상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부분들을 잘 말씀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다음으로는 대물 사고도 구제가 되는지 여쭤보셨는데 현재 생계형 운전자셔서 구제 요청을 해보신다고 써 있거든요. 먼저 면허구제 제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. 생계형 이의 신청, 행정심판, 행정소송이 공식적인 면허구제 제도이고요. 그 외에 비공식적으로는 기소유예, 선고유예, 경찰청, 경찰서 행정처분 없음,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질문자님은 현재 생계형 이의 신청에 해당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만 지금 대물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고요. 만약에 대물이 있어가지고 2년 취소가 되는 경우라면은 사실 생계형 이의 신청도 어렵습니다. 자, 그리고 아울러 생계형 이의 신청 구제 조건에 대해서 추가로 좀 설명드릴게요. 먼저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별표에 나와 있는 내용에 따라 혈중 알코올 농도가 0.1을 넘어가지 않을 경우, 두 번째가 음주운전 중 인사사고를 일으키지 않은 경우, 3번으로 음주 측정 거부, 공무집행 방해로 인한 경찰관 폭행 같은 거 이런 게 없어야 되고요. 네 번째로 과거에 5년 이내에 3회 이상 인적 피해 교통사고 전력이 없는 경우, 그 다음이 음주운전인데 이 경우에는 5년 이내에 재범이 아닌 경우들입니다. 그래서 이의 신청 같은 경우에는 이진 아웃도 구제가 심심치 않게 되는데 그게 바로 이 5번 조항이 있어서 그렇습니다. 5년 이내를 굉장히 정확하게 봐요. 이와 같은 내용들을 먼저는 충족해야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. 면허구제에 대한 부분은 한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음주운전 대물사고 구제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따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여러 가지 요소들을 보고 구제 가능성을 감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, 저희 모두다행정사 카페에서는 양형자료 매뉴얼을 비롯해 면허구제를 위한 매뉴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아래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페로 넘어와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